보이 그룹 크래비티, 크래비티가 최근 열린 페스티벌에서 환상적인 퍼포먼스로 관중들을 감탄시켰다. 크래비티, 세림, 앨런, 정모, 우빈, 원진, 민희, 형준, 태영, 성민은 지난 십오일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생중계된 이천이십삼 뮤직뱅크 글로벌 페스티벌에 참석하여 파격적인 무대로 국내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날 크래비티는 원어스, 싸이커스와 함께 무단침입, 원곡 콜론 몬스타엑스로 합동 오프닝 무대를 선보여 페스티벌을 화려하게 개막했다. 크래비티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다채로운 안무는 관중들로부터 열렬한 환호를 불러일으켰다. 계속된 무대에서 크래비티는 밀리터리 스타일링으로 변신하며 여섯 번째 미니 앨범 선시커, 선시커, 수록곡 메가폰, 메가폰을 선보였다. 멤버 세림의 인상적인 퍼포먼스는 곧바로 이목을 집중시키며 무대를 시작했다. 크래비티는 강렬한 칼각 군무로 카리스마를 뽐내며 무대를 지배했다. 특히 댄스 브레이크에서는 댄서들과의 협연으로 대형 퍼포먼스를 선보여 퍼포비티, 퍼포먼스 플러스 크래비티라는 수식어를 한층 강조했다. 질주감 넘치는 표정 연기와 자신감 넘치는 제스처는 무대를 더욱 완성도 있게 만들어냈다. 크래비티의 강렬한 라이브 공연은 관객들의 열광을 불러일으켰다. 또한 크래비티는 이십일과 이십일일에는 일본 요코하마에서 개최되는 러브, 러브, 러비티 이천이십삼 크래비티 스페셜 크리스마스 팬미팅 러브, 러브, 루비티를 통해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영향력을 과시할 예정이다.